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여러분과 함께 시예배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참 어머님의 사랑의 레시피입니다. 네, 요즘 참 먹방이 유행인데 먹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먹는 거에 먹방이 유행하는 이유가 있겠죠. 왜냐하면 음식에는 그 사람의 사랑이 참 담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참 그 음식을 먹으면서 요리를 해주는 사람의 마음까지 정성까지 함께 느끼게 되니까 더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음식이 사실 집밥이거나 어렸을 때 어머님께서 해주셨던 그런 음식들을 사람들이 참 많이 추억하는데요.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누는 이 사랑의 레시피에 대한 이야기도 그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번 그 참 아버님 성화 10주년 행사 때 입구에서 이제 나눠주었던 많은 물도 <laughs> 나눠주고 케이크도 나눠주고 했지만 이거 하나 기억하실 겁니다. 이 호박엿의 엿을 15개씩 이렇게 작은 복주머니에 담아가지고 이렇게 모든 식구님들에게 나눠주게 됐는데요. 참 어머님이 특별히 지시하셨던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제가 이 호박엿에 대한 사연을 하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미국에서 아버님께서 70년대 80년대 정말 열심히 막 활동을 하실 때 참 아버님은 늘 어떤 중요한 행사를 앞두고 또 깊은 정성을 들이실 때 바닷가나 강가에 나가셔서 낚시를 참 많이 하곤 했습니다. 하루에 한두 개, 한두 마리 이렇게 잡는 경우도 되게 많지만 물고기를 많이 잡는 것이 목표일 때도 있으시지만 그보다 더 중요했던 것은 참 많은 분들의 증언에 의하면 참 깊은 바다, 드넓은 이 바다 앞에서 배 맨 앞에 딱 앉으셔가지고 1시간, 5시간, 7시간, 8시간, 9시간이 넘어도 단 한 마리가 잡히지 않아도 앉은 그 자리를 똑같이 유지한 상태에서 화장실 안 갔다 오실 때도 있고 이렇게 기도 정성을 드리는 모습을 많이 보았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강가나 바닷가는 바람이 많이 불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만히 앉아있는 그런 정성이기 때문에 체온이 점점 점점 당연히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참 내복도 입으시고 <laughs> 담요도 하고 핫팩도 쓰시겠지만 그런 아버님이 걱정되신 어머님께서는 낚시 정성을 나가시는 참 아버님에게 열량을 보충할 수 있도록 그 유럽에서 나름 수입했던 그런 그 사탕인 이 웨더스 스카치 여러분 아시겠죠? 근데 웨더스라고 이런 사탕들을 아버님 그 주머니에 이렇게 한 주머니씩 이렇게 넣어주시곤 하셨답니다. 그 어머님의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따뜻하기를 바라는 아버님이 또 안전하게 잘 돌아오시길 바라는 그런 심정과 사랑을 담아서 어머님께서 참 사탕을 넣어주셨을 겁니다. 아버님도 이렇게 입이 심심하시거나 좀 추위가 올 것 같으면 얼른 이렇게 사탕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펼쳐가지고 벗겨서 이렇게 드시면서 어머님의 사랑을, 심정을 함께 느끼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요, 한국에 오시고 난 다음에는 이런 외국에서 수입했던, 특히 미국에서는 많았던 이런 사탕이 없다 보니까 어머님께서 호박엿을 드리면 어떨까 해서 혹시나 해서 호박엿을 사서 낚시 정성을 나가시는 아버님에게 주머니에 이렇게 넣어주셨다고 하시네요. 근데 이제 낚시를 끝나고 돌아오셔서는 어머님께 참 이 호박엿이 너무 맛이 좋고 좋았다고 이렇게 아버님이 말씀을 주셨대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 호박엿을 막 준비하셔가지고 이 호박엿을 아버님이 이렇게 낚시 정성을 나갈 때마다, 아버님께서는 이제 90세가 넘으셔서도 아침 훈독회가 끝나면, 천정궁에서 훈독회가 끝나면 헬기를 타고 <laughs> 여수로 가셔서 하루 종일 또 낚시 깊이 있는 정성을 들일 때 큰 바다 앞에서 이렇게 낚시 정성을 들이시면서 이렇게 언제나 이 낚시 정성을 참 즐겨하시고 중요하게 생각하셨는데 그때마다 이 호박엿을 늘 가지고 어머님 넣어주셔가지고 가지고 가셨죠. 그래서 지금도 이 호박엿을 볼 때면 이런 참 아버님을 향한 어머님의 사랑, 건강을 걱정하고 따뜻한, 그러니까 이 열량을 보충하라고 이렇게 호박엿을 주시는 거니까요. 그 따뜻한 사랑을, 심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요, 천정궁에 가면 어머님 그 계시는 곳에 가면 언제나 호박엿이 한가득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문 앞에. 그래서 들고 나갈 때 언제나 집에 가기 전에 주머니에 가득 이 호박엿을 담아가라고, 무한 리필처럼 <laughs> 이렇게 호박엿이 있습니다. 참 그런 심정으로 이 10주년을 앞두고 참 어머님께서 호박엿을 다 일일이 다 가지고 복주머니에 다 넣은 다음에 모든 축복 가정들에게 나누어 주셨는데요. 그 심정이 바로 함께 여기에 묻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식구들 모두의 건강도 바라고 또 이 아버님에 대한 그리움도 함께 그 호박엿에 담지 않으셨을까, 그런 사연이 이 호박엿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이 소세지 고추장 볶음 비빔밥이라는 어머님 특유의 레시피가 하나 있답니다. 예. 참 너무 바쁘시잖아요, 참 부모님 섭리가. 그러니까 갑자기 어디 이제 출타를 하실 때가 있기도 하시고, 또 이렇게 남미 같은데 정말 힘들게 그 아마존강을 이렇게 쭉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서 쭉 아마존강을 순례하는 그런 일정도 있으셨는데, 이렇게 바쁘고 이렇게 급하실 때 얼른 이 소세지 고추장 비빔밥을 <laughs> 만드셔가지고 아버님께 이렇게 어머님께서 주셨다고 하는데요. 소세지를 채를 썰고요, <laughs> 양파를 채를 썬 다음에 이거를 이제 기름에 잘 볶아가지고 나중에 이제 고추장하고 밥하고 이렇게 막 비벼가지고 얼른 아버님께 이렇게 내어 놓으셔서 아버님이 얼른 이렇게 맛있게 드시고 이렇게 또 섭리를 이어가실 수 있었답니다. 소세지를 통해서는 이렇게 고기잖아요, 나름. 예, 고기 반찬, 야채, 양파를 통해서 양파가 얼마나 또 건강식이에요.
양파도 드시면서 고추장은 또 한국의 맛 아니겠습니까? 예, 이렇게 참 아버님이 얼른 건강을 챙기실 수 있는 레시피로 어머님께서 만들어 주셨다고 하네요. 이거 참 만들기 쉬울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집에서 한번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음식을 통해서 어머님의 사랑이 아버님에게 늘 이렇게 가고 아버님도 그런 사랑을 느끼시는 그런 사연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번 여름에 있지 않습니까? 그 복날에 어느 날 갑자기 어머님께서 통일가의 원로 목회자분들, 목회자들 또 지도자들을 천중궁에 부르셨어요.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어머님께서 이 삼계탕이 아니라 삼계찜이라고 <laughs> 이름을 주셔서 접시 하나에 이렇게 그 닭 한 마리가 국물 없이 이렇게 딱 나왔습니다. 이 삼계찜을 내놓으셨어요. 그러시면서 이 삼계찜에 얽힌 이야기를 어머니께서 해주셨는데요. 아버님께서 알래스카와 같은 정말 추운 그런 곳에서 낚시 정성을 나가실 때 알래스카 정신이라고 해가지고요, 목표로 했던 이 그 물고기를 잡지 못하면 안 들어오시고 이렇게 정말 힘들게 힘들게 훈련하시고 정성 들이시고 교육하셨던 그런 일정들이 있습니다. 그런 일정들에 혹시나 참 아버님과 또 함께하는 제자분들, 축복가정들의 건강이 상할까 해서 보양식을 어머님께서 준비하시려고 했는데 삼계탕이 참 보양식으로 참 좋잖아요. 근데 이제 배 위에서 먹어야 되니까 너무 출렁이고 하면 국물이 있는 탕이 어려우니까 어머님께서 삼계찜이라고 하는 방식으로, 예, 탕은 국물대로 따로 이게 나가게 하고요. 이렇게 접시 위에 닭 한 마리 탁 이렇게 올라오게 해가지고, 예, 이거를 이제 배 위에서도 드시고 또 나오셔서 너무 맛있으니까 이렇게 육지에서 드시고 하셨다는데, 아버님도 또 함께했던 제자분들, 축복가정들이 너무 이 삼계찜이 맛있고 <laughs> 든든하고 건강해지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때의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저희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이걸 나눠 만드셔가지고 천정궁에서 다 주셨어요. 참 어머님께서 그렇게 하시면서 그때 내가 아버님과 축복가정들의 건강과 이런 걸 신경 써서 해준 것처럼 이걸 삼계찜을 먹고 참 건강하게 참 아버님 10주년도 잘 준비하고 또 용기를 가지고 힘든 시기 잘 보내자, 건강해 라고 이렇게 하시면서 어머님의 사랑에 이 삼계찜의 레시피를 주셨습니다. 이렇게 만들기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통 삼계탕을 만들듯이 배에다가 이렇게 대추, 뭐 밤, 찹쌀, 마늘 많이 넣어야 됩니다. 인삼, 그리고 뭐 집에 혹시 잠자고 있는 <laughs> 한약 같은 거 이렇게 막 넣어가지고 이렇게 잘 만들어가지고 찜으로 이렇게 먹는 그런 것들도 참 좋은 레시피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집에서 한번 꼭 만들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레시피는 햄버거 <laughs> 레시피입니다.
여러분, 참 참아버님이 특히나 이 햄버거를 참 좋아하셨다고 하죠. 특히 맥도날드 햄버거, 워낙 맥도날드가 많으니까요. 미국에서 이 맥도날드 햄버거를 참 좋아하셨는데 아버님께서 어머님과 함께 이 미국 섭리를 하셨던 1970년대 초반에 전 50개 주 전체를 순회하셨던 특히 또 일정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일정이 타이트했는지 이곳에서 하루 행사가 끝나면 다음 주로 그 다음 날 행사를 만드셔가지고 막 다니셨어요. 근데 미국이라고 하는 땅덩어리가 얼마나 큽니까? 자동차로 10시간, 12시간 뭐 한참을 운전해야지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섭리를 계속 전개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막 밤샘 운전도 있고 하니까 운전기사들이 특히나 힘들어하고 <laughs> 졸고 막 그랬는데 아버님이 원래 잠이 없으시니까요. 잠 안 주무시고 늘 깨우시고 옆에서 막 두들기고 막 이야기하고 이렇게 하면서 50개 주의 순회를 바쁘게 바쁘게 섭리를 전개하셨을 때가 있는데, 이렇게 바쁜 일상 속에 짧은 시간에 밥 먹는 시간도 아껴가지고 섭리를 전개해야 되니까 빨리 패스트푸드잖아요. 이 햄버거가. 맥도날드에서 이 햄버거를 드시는 거를 그래서 좋아하셨답니다. 햄버거는 빵도 있고 고기도 있고 야채도 있으니까 건강하게 든든하게 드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아버님이 맥도날드에서 언제나 드셨던 레시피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피시버거하고요, 치즈버거를 하나씩 시키십니다. <laughs> 네. 그래가지고 빵을 위 아래 부분을 분리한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이 두 개를 합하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이제 한국에 보니까요, 맥도날드에 피시버거는 없고 Filet-O-Fish 버거라고 이름이 앞에 Filet-O라고 하는 게 하나 붙습니다. 이걸 주문하시면 되고요. 요렇게 이걸 합쳐가지고 하나로 만들어가지고 맥도날드 햄버거를 드셨답니다. 네, 정말 바쁜 가운데 1분 1초라도 아껴서 밤샘 운전도 해야 할 만큼 강행군행 연속일 때 얼마나 건강이 나빠지시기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 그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맥도날드에서 급하게 햄버거를 드셨는데 어머님이 언제나 이 두 개 햄버거를 주문하셔가지고 레시피 이렇게 딱 만들어가지고 아버님께 이렇게 드리고 했었던 그 사연이 맥도날드 햄버거에 있습니다. 제가 이번 여름에 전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청년교회장, 젊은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교회장들에게 제가 그 기프티콘을 다 보냈어요. 맥도날드 햄버거에 이런 아버님이 늘 드셨던 레시피, 어머님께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던 사랑과 아버님의 그때 그 절박하고 바쁜 일정 속에서 조금이라도 건강을 지키고자 하셨던 그러한 심정에 담긴 햄버거라고 <laughs> 소개하면서 현장에 보내줬거든요. 여기 이제 사진도 그 모습인데 아버님이 드셨던 레시피 그대로 어머님이 손길로 만들었던 그 햄버거를 직접 만들어 먹으면서 현장에 우리 공직자들이나 함께 어떤 청년 식구랑도 같이 이렇게 맥도날드를 가서 드셨다고 하는데요. 눈물도 나고 했다고 합니다. 지금 내가 바쁜데 그때 참 부모님도 정말 바쁘신 가운데에서도 열심히 섭리의 그 끈을, 바쁜 끈을 놓치지 않으셨던 그런 참 부모님의 심정이 또 생각나서 눈물의 햄버거를 드셨다고 합니다. 여기 이제 사진을 보시면 그 햄버거 빵을 저분은 <laughs> 버리지 않고 <laughs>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 했잖아요. 그래서 아니 참부모님 레시피는 빵을 하나씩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남는 빵이 아까워서 다 먹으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배고파서요. <laughs> 이렇게 하긴 하더라고요. 참 배부르게 먹어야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저랑 그 호박엿에 얽힌 또 이런 고추장, 소세지, 양파 비빔밥, 예. 그 다음에 삼계찜, 또 맥도날드 레시피 쭉 들으시면서 참 아버님, 어머님과의 그 따뜻한 사랑의 심정들, 사연들, 또 분위기들, 참 주머니에 사탕을 넣어주었던 그 손길들, 네, 그 참 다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음식 속에 당연히 한번 사랑이 담길 수밖에 없고, 그 사실 이제 사랑해라고 하는 말은 귀로 들어가지만 <laughs> 이 음식은 내 온몸에 퍼지잖아요. 그래서 그 사랑의 강도가 훨씬 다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호박엿을 주문해 드시고, 예, 집에서 쉽게 이런 삼계찜이나 비빔밥, 고추장 비빔밥도 만들어 드시면서 또 가끔은 맥도날드에 가가지고 이 레시피로 만들어 드시면서 참 부모님을 더 생각하고 상상하고 또 그 사랑의 심정도 한번 이렇게 느껴보실 수 있는 귀한 시간 한번 만드셨으면 싶습니다. 예, 음식이 밥이 사랑이라고 하는 말이 절로 또 이해되는 참 어머님의 또 레시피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함께 이 레시피대로 만들어 먹어봅시다. 이렇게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시예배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